평생 건강식이라 믿었던 과일이 사실은 당신의 혈관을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후라면 이 경고를 절대 흘려듣지 마십시오. 의료 현장에서는 세세하게 알려주지 않는 치명적인 진실입니다. 저희는 과학적 근거를 통해 단지 4가지 과일만 끊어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 가까이 낮출 수 있다는 중요한 결론을 얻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습관적으로 먹는 그 과일이 뇌졸중 없이 건강하게 노후를 보낼 마지막 기회를 앗아가고 있을지 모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시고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혈당을 폭등시키는 위험한 과일 4가지와 뇌졸중을 막아주는 기적의 과일 4가지의 과학적 근거와 함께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잡는 실생활 적용 식단 가이드를 명확하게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매일 아침 건강을 위해 챙겨 먹었던 그 건강식품이라 믿었던 과일이 60대 이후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현실이라면 어떻겠습니까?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병원에서 과일은 적당히 드십시오라는 모호한 말만 들었을 뿐 정작 어떤 과일이 왜 위험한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듣지 못했던 경험 말입니다. 의료 현장에서는 세세한 생활 지침까지 모두 알려주기 어렵다는 단순한 이유 뒤에 우리의 건강을 좌우할 아주 중요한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단지 4가지 과일만 끊는 것으로도 뇌졸중 위험을 절반 가까이 낮출 수 있다는 사실을 저희는 과학적 근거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특히 지금 60이 넘으셨거나 당뇨 전 단계 혹은 고혈압이 있다면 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뇌졸중 없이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지 모릅니다. 과일이 무조건 몸에 좋다는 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과일에도 분명히 약이 되는 과일과 독이 되는 과일이 존재하며 60 이후에는 그 차이가 혈관의 생사를 가를 만큼 극명해집니다. 핵심은 바로 당 함량과 혈관의 상태입니다. 실제로 한 연구팀의 사례 분석에 따르면 매일 아침 건강에 좋다고 믿었던 한 고당도 과일을 빠짐없이 섭취했던 70대 환자의 혈당은 석 달 만에 당뇨 전 단계에서 완전한 당뇨로 진행되었습니다. 반대로 위험한 과일 4가지를 끊고 혈관에 좋은 과일로 식단을 바꾼 환자는 6달 만에 혈압이 150에서 120으로, 공복 혈당이 140에서 90으로 떨어지는 놀라운 혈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이 영상은 수많은 SCI급 논문과 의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당신의 혈관을 망가뜨리는 과일의 정체와 뇌졸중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할 진짜 처방전을 제시할 것입니다. 현재 우리가 과일은 건강하다는 통념을 가지게 된 배경은 무엇일까요? 과거 영양학자들은 과일 속 당분인 과당이 포도당보다 혈당 지수가 낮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포도당은 곧바로 혈당을 올리지만 과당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안전하다고 여겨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2000년대 이후 수많은 역사적 연구를 통해 이 통념이 완전히 뒤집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에서 진행된 대규모 코호트 연구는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간 수만 명의 식습관을 추적한 이 연구는 과일 주스와 특정 고당도 과일의 과도한 섭취가 제2형 당뇨병 위험을 유의미하게 높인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연구는 단순히 당분을 넘어 액상 과당과 고당도 통과일이 현대인의 대사 질환에 미치는 영향을 과학적으로 정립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특히 60대 이후에는 대사 속도와 인슐린 민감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과당이 간에서 훨씬 빠르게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이로 인해 지방간과 내장 비만이 심화되고 혈액 내 중성지방 수치가 높아져 결국 혈관벽 손상과 동맥경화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연쇄 작용이 일어납니다. 이것이 바로 60 이후에는 같은 과일이라도 독이 되는 과일을 철저히 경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제부터 이 역사적 연구들이 경고한 혈당을 폭등시키고 혈관을 망가뜨리는 위험한 과일 4가지의 정체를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혈당을 폭등시키는 치명적인 유혹, 바로 망고입니다. 망고는 달콤하고 향긋한 열대 과일의 상징이지만 60 이후 혈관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망고의 당도는 품종에 따라 13%에서 15%에 달하며 이는 각설탕 5개 이상을 한 번에 섭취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품종 개량으로 당도가 높아진 요즘 망고는 더욱 주의해야 하는 과일입니다. 미국 당뇨학회 연구에 따르면 망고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의 공복 혈당이 평균 12% 상승했으며 중성지방과 LDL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증가했습니다. 문제는 망고 속 과당입니다. 대사가 느린 노년층에게 이 과당은 지방간을 유발하고 내장 지방으로 빠르게 축적되는 지방폭탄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 데이터를 근거로 망고 섭취량을 철저히 조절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과일은 혈관을 썩게 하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간편한 아침 식사 대용으로 사랑받지만 익은 정도에 따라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바나나가 익을수록 전분은 당으로 바뀌며 검은 반점이 많은 바나나 한 개는 밥 공기 3분의 1 정도의 당질을 포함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당뇨 전단계 환자들에게 잘 익은 바나나를 12주간 먹게 했더니 공복 혈당이 평균 8% 상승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 큰 문제는 포만감 지속력이 짧다는 점입니다. 바나나만 단독으로 먹을 경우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배고픔을 느끼게 되고 이는 곧바로 간식 섭취로 이어져 혈당 변동폭을 심화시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췌장을 망가뜨리는 포도입니다. 겉보기엔 작지만 포도알 하나하나는 당분으로 가득 찬 작은 당덩어리입니다. 포도 한 송이는 밥 반 공기에 해당하는 당질을 포함하며 특히 샤인 머스켓 같은 고급 포도는 당도가 18 Brix를 넘습니다. 가장 위험한 것은 건포도와 포도즙입니다. 수분이 빠진 건포도는 당분이 4배 이상 농축되어 간식으로 몇 줌만 먹어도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게 됩니다. 섬유질이 사라지고 당분만 남은 주스 형태는 흡수 속도가 빨라져 췌장에 급격한 인슐린 분비 부담을 안기는 것입니다.
이런 농축된 형태의 섭취는 극히 주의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치매까지 부르는 파인애플을 주목합니다. 상큼한 파인애플은 소화를 돕는다는 인식 때문에 식후 디저트로 자주 선택되지만 당도는 14%에서 16%로 매우 높습니다. 특히 통조림 파인애플은 절임 과정에서 설탕이 추가되어 혈당 폭등을 유발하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식후에 파인애플을 먹는 습관은 이미 높아진 혈당 위에 당이 더해져 그날 하루 혈당이 최고치를 찍게 만듭니다. 반복되는 혈당 스파이크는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키고 장기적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대사증후군과 치매 위험까지 높인다는 연구 결과도 보고된 바 있습니다. 위험한 과일들이 혈관을 망가뜨리는 핵심은 단순한 당의 양을 넘어 흡수 속도와 대사 과정에 있습니다. 첫 번째, 고당도 과일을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면 인슐린은 이 당을 낮추기 위해 과다 분비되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 과정이 반복될 때마다 혈관 내피세포의 과도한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유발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냄비에 물을 끓였다 식혔다를 반복하듯 혈관벽은 탄력을 잃고 손상되며 이는 동맥경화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우리는 과당의 치명적인 대사 과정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고당도 과일 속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인슐린 분비를 크게 자극하지 않고 간으로 직행합니다. 간은 이 과당을 주로 지방으로 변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지방은 혈액 내 중성지방을 높이고 간에 쌓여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지방간은 전신적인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 핵심 고리이며 이는 혈압을 높이고 심혈관 질환 위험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이러한 대사 경로 때문에 노년층의 과당 섭취는 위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섬유질 제거가 흡수 속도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과일 주스나 스무디 형태로 섭취할 경우 과일에 풍부했던 식이섬유가 파괴되거나 제거됩니다. 섬유질은 당분의 흡수 속도를 늦추는 천연 방어막 역할을 하는데 이것이 사라지면 당분은 소장에서 혈액으로 초고속 흡수됩니다. 이로 인해 같은 양의 당분이라도 통과일보다 주스가 훨씬 더 위험합니다. 이 원리가 바로 췌장에 과부하를 주고 당뇨를 촉진하는 근본적인 메커니즘입니다. 먼저 규제의 허점과 마케팅의 맹점을 살펴봅니다. 많은 소비자는 천연과일 주스라는 문구에 현혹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주스의 대부분은 제조 과정에서 추가 설탕이 들어가거나 섬유질 제거로 인해 사실상 당분 음료와 다를 바 없습니다. 식품산업은 비타민C나 항산화 성분과 같은 긍정적인 요소만을 강조하며 고당도 과일을 프리미엄 건강식품으로 포장합니다. 특히 샤인 머스켓과 같은 품종 개량 과일들은 맛과 당도를 최우선으로 하여 노년층의 건강을 고려하지 않은 채 높은 가격에 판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마케팅 뒤에 숨겨진 위험을 시청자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으로 약물 상호작용의 위험입니다.
특정 과일은 복용 중인 약물과 치명적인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몽은 고혈압약이나 콜레스테롤 저하제 등과 함께 복용할 경우 약물의 대사를 방해하여 약효를 지나치게 높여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과일 속 특정 성분이 간의 약물 대사 효소의 작용을 억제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마지막으로 냉동 과일의 이중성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냉동 망고나 냉동 바나나는 얼리는 과정에서 단맛이 응축되어 간식처럼 계속 섭취하기 쉽습니다. 비록 냉동 블루베리처럼 항산화 성분의 흡수율이 높아지는 이점도 있지만 고당도 과일을 냉동하여 과량 섭취하는 습관은 액상 과당과 마찬가지로 혈당과 체중 관리에 독이 됩니다. 모든 정보는 우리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위험한 과일을 피하는 것을 넘어 혈관을 되살리는 기적의 과일을 찾아 습관화해야 합니다. 지금부터 과학이 강력하게 추천하는 진짜 약이 되는 과일 4가지를 소개하며 어떻게 우리의 혈관을 회복시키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혈관을 청소하는 기적의 열매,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혈관의 탄력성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고 이미 손상된 혈관벽을 복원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치 늘어진 고무줄을 다시 탱탱하게 되돌리는 것처럼 블루베리는 노화된 혈관을 젊게 만드는 역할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뇌졸중 위험이 무려 32%나 낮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더욱이 블루베리는 평균 당도가 낮아 혈당 관리에 안전하며 냉동 상태에서도 효능이 동일하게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침 식사 시 요거트나 오트밀에 반 컵 정도만 섞어 드시는 것을 저희는 권장합니다. 다음은 혈당을 안정시키는 국민 과일, 바로 사과입니다. 서양 속담처럼 하루 사과 한 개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사과 껍질에 풍부한 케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은 혈관 속 염증을 억제하고 사과의 펙틴이라는 섬유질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핵심 역할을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중년 성인들이 4주간 매일 사과 한 개를 섭취했더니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2-3%나 감소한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사과의 혈당 지수는 약 36으로 매우 낮은 편입니다. 사과를 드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반드시 껍질째 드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깨끗이 씻어 껍질째 아침 식사 30분 전 공복에 씹어 드시면 펙틴이 위장을 보호하고 식후 혈당 상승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적의 과일은 혈전 생성을 막는 자연의 혈액 청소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라이코펜은 뇌졸중의 가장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고 혈액을 맑게 만들어 혈류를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토마토를 익혀서 섭취할 경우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생으로 먹을 때보다 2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입니다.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토마토 소스나 스튜가 생토마토보다 훨씬 효과적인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토마토의 풍부한 칼륨은 체내 나트륨을 배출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방울토마토 10개 정도를 간식처럼 드시거나 식사 중 익힌 토마토 요리를 곁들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뇌 기능을 살리는 당 걱정 없는 열매, 아보카도입니다. 아보카도는 식물학적으로 과일이지만 대부분의 과일과 달리 당이 거의 없습니다. 대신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좋은 지방이 풍부합니다. 이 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구에 따르면 아보카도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21%나 감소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바나나보다 2배 이상 많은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 혈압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 반 개에서 한 개 정도를 샐러드나 토스트에 활용하십시오. 다만 칼로리가 높은 편이므로 과도한 섭취는 주의해야 하며 특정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상담 후 드셔야 합니다. 이 4가지 기적의 과일을 하루 식단 속에 자연스럽게 포함시키는 구체적인 방법, 즉 진짜 처방전을 제시합니다. 아침 식사 30분 전에는 사과 한 개를 껍질째 드십시오. 식사 중에는 샐러드에 아보카도 반 개를 썰어 넣고 간식으로는 블루베리 반 컵을 요거트에 섞어 드십시오. 그리고 식사 중이나 후에는 방울토마토 5개 정도를 곁들이면 됩니다. 이렇게만 실천하셔도 하루에 4가지 기적의 과일을 모두 섭취하게 되고 혈관 건강은 눈에 띄게 개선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과일만 바꾼다고 해서 뇌졸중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습니다. 생활 습관 전체를 함께 바꾸셔야 합니다. 과일은 반드시 식사와 함께 드시고 절대 주스로 만들지 말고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과일이라도 적당량을 규칙적으로 드셔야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병원에서 쉽게 말하지 않는 과일의 진실을 그 이면에 숨겨진 과학적 근거를 통해 명확하게 확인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모든 내용을 당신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4가지 강력한 명제로 요약하여 각인시키겠습니다. 첫째, 과일은 더 이상 무조건적인 건강식이 아닙니다. 60대 이후에는 고당도 과일이 혈당 스파이크와 지방간을 유발하며 이는 곧 뇌졸중으로 이어지는 치명적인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저희는 경고합니다. 둘째, 독의 핵심은 흡수 속도입니다. 주스나 말린 과일처럼 섬유질이 제거된 당분은 혈관을 가장 빠르게 손상시키는 무기입니다. 반드시 통째로 씹어 드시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셋째, 혈관을 살리는 진짜 약이 되는 과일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블루베리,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이 4가지 기적의 과일은 과학적으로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동시에 관리하는 당신의 천연 주치의입니다.
넷째, 습관 하나가 생명을 지킵니다. 위험한 과일을 끊고 이 기적의 과일들을 적절한 시기와 양으로 섭취하는 작은 습관, 이 작은 변화가 뇌졸중 위험을 절반 이하로 줄여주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건강 주권은 병원의 모호한 지침이 아닌 이제 당신이 얻은 스스로의 지식 기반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냉장고 속 과일을 다시 점검하십시오. 망고 대신 블루베리를, 바나나 대신 사과를 선택하는 그 용기 있는 한 걸음이 여러분의 혈관을 다시 젊고 탄력 있게 되돌릴 것입니다. 이 영상이 단 한 사람의 생명이라도 지킬 수 있다면 그것이 저희의 가장 큰 소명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